안녕하세요, 주세연TV입니다. 삼성전자 여기가 바닥일까? 아니면 추가 하락이 더 있을 수 있을까? 고민되는 부분이죠. 일단 지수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고 나서 삼성전자 세밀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지수 차트인데요. 코로나 이전에 작년 1월 달까지 지수가 거의 내려왔습니다. 이 부분 체크되시죠? 지수 차트 같은 경우는 작년 1월달 지점까지는 내려오진 않았어요. 근데 삼성전자를 보시게 되면 작년 1월달 지점을 하향 돌파하면서 과매도가 생겼었습니다. 이런 과매도 구간에서 어떤 부분이 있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1년 상간의 삼성전자의 공매도 현황입니다. 2021년 7월 5일경까지는 공매도가 거의 없었었어요. 2만 주밖에 안 됐었고 비중도 엄청나게 적었었습니다. 근데 차츰차츰 공매도가 계속적으로 늘어났죠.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에는 작년 6월 달부터 내려갔었었고요. 그리고 코스닥 지수는 8월 달부터 내려갔었습니다. 거의 공매도가 없다가 지수의 낙폭에 따라서 이런 대형 우량주들을 기관 외인들이 공매도를 치기 시작하면서 현재 계속적인 공매도 물량들이 들어오고 있고 누적 공매도 수량은 8,600만 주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뉴스들을 보시면 신용개미들이 많이 털리고 있다, 그런 뉴스들을 많이 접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작년에 코로나 낙폭 이전에 삼성전자의 신용매매 동향입니다. 신용매매 물량들이 0.03%, 0.02% 이렇게 됐었죠. 조금 조금씩 늘면서 0.04%까지 가다가 그때 주가가 급락하면서 삼성전자의 가치가 많이 떨어졌다라고 생각을 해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바닥에서 삼성전자에다가 신용을 엄청나게 넣었습니다. 0.07%, 0.1%, 0.12%까지. 예전에 0.02%에 비교하면 거의 600%에 육박하는 물량이죠. 그리고 지속적으로 신용 물량이 조금 늘다가 조금 조금씩 줄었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상승하는 추세에서 신용개미들이 수익 실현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나서 완전히 고점까지 올라갈 때 신용 물량이 더 많이 늘고 있습니다. 0.16%, 800%까지 늘었고요. 계속 늘고 있죠. 계속 늘고 있다가 작년 6월 달에 지수가 맥점을 찍었었습니다. 그때도 0.16%, 800%를 유지를 했었고요. 근데 문제는 지수가 급등을 하고 삼성전자가 9만 전자 간다, 10만 전자 간다 이런 얘기가 있었죠. 그럴 때 신용개미들이 삼성전자에다가 엄청나게 다시 신용 물량들을 쏟아 넣었습니다. 영끌, B2를 이용하여서 자기 자본 현금뿐만 아니라 빌려서 신용을 몰빵한 거예요. 0.22%까지 늘면서 1100%까지 신용이 늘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신용 물량들이 줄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지수가 하락하고 있는데 기관 외인들은 이런 신용개미들을 위해서 수익을 올려주진 않습니다. 되려 고점에서 신용을 털기 위해서 공매도를 합니다.
공매도가 들어오고 나서 신용 물량이 조금씩 주는 듯한 흐름들을 보여주다가 다시 신용이 늘어납니다. 왜 이럴까요? 신용개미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일단 대형 우량주다 보니까 안전하다라는 그런 고정관념이 있고, 삼성전자는 망하지 않을 거야, 나는 이 종목 반드시 수익 실현하고 나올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8만원, 9만원에 샀던 신용개미들이 신용 물타기를 했었어요. 자기 현금 비중보다 더 많은 신용 물량들을 계속적으로 늘린 겁니다. 그게 지금 이제 공매도를 부추긴 꼴이 되었고, 지금 공매도들이 신용개미들 털기 위해서 지속적인 공매도를 치는데도 불구하고 신용 물량이 안 줄어요. 지금 현재도 0.17%, 예전에 0.02%에 비하면 850%의 신용 물량이 아직 들어와 있습니다. 주가는 거의 반토막이 다 되어가는데 말이죠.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좀 전에 코스피 지수를 보여드렸죠. 삼성전자의 주가를 보시면 2020년도 1월 달에 보면 여기 지점을 하향 돌파해가지고 과매도 구간이 생겼죠. 근데 지수 차트는 작년 1월 달에 부분을 아직 하향 돌파하진 않았습니다. 삼성전자는 지금 여기 이런 상태이고요. 지수가 코로나 이전까지는 떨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이 정도의 낙폭은 생기지는 않을 겁니다. 여기를 지금 바닥이라고 확신할 수는 없지만 차트의 기술적 분석을 봤었을 때 작년 1월 달까지는 떨어뜨리지는 않을 거다라는 생각입니다. 조금 하향 돌파할 수는 있지만 여기서 조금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우행보하다가 다시 반등을 해주지 않을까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이제 금리 인상 부분하고 대외적인 악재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좀 종식이 돼야 되겠죠. 이런 부분들이 종식이 되고 금리 인상 부분들이 인플레이션을 조금 저해하는 요인으로 지금 작용을 하고 있지만, 전쟁 종식과 더불어 호재가 전 세계적으로 다시 생길 겁니다. 제품 가격들의 안정화가 이어지면서 인플레이션도 어느 정도 꺾일 겁니다. 금리 인상이 인플레이션을 저해하는 작용을 하다가 어느 정도 금리도 안정화되어 가면서 이런 모든 부분들이 다시 시장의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식은 이렇습니다. 어떤 호재가 생겼을 때 어느 정도의 상승폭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과매수 구간을 만들죠. 하지만 악재가 생겼을 때는 이렇게 급락하는 과매도 구간을 만들어냅니다. 과매도가 생겼을 경우에는 다시 지수는 V자형 반등을 이뤄내기도 하고요. 지금 이런 과매도 구간이 생겼죠. 1월달 부분을 좀 지지를 해주고 있고, 과매도 구간이 생겼을 경우에는 다시 과매수 구간이 생기면서 V자형 반등도 이뤄낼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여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 그러면 대형 우량주들은 이런 과매수 구간이 다시 발생이 될 때 이런 부분에서 좀 천천히 올라갑니다. 하지만 코스닥의 저평가 우량주들이라든지 아니면 바닥의 변곡점 발생주는 상승폭이 어마어마해집니다. 왜냐 그러면 종목들이 가벼우니까, 그리고 호재에 힘입어서 상승폭을 더 많이 상승시킬 겁니다. 세력들은 이런 V자형 반등의 과매수 구간의 포인트를 놓치지 않을 겁니다. 삼성전자도 같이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추후에 천천히 올라가는 이런 흐름에서 충분히 수익 구간을 다시 맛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코스닥에 집중을 하고 있고 저평가 우량주, 바닥의 변곡점 발생주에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바닥 포인트에서 반등하는 포인트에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좋은 영상으로 항상 보답드리면서 좋은 종목을 선별하는 방법, 그리고 바닥에 세력들이 매집하는 구간들, 그리고 매집이 끝난 종목들이 1차 파동을 만들고 2차 파동을 만들고 3차 파동을 만드는 그런 종목들을 선별해내면서 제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힘내시라고 모든 부분들을 공개드리고 있고, 이런 시황에서 힘내시면서 잘 버티시고 저평가 우량주 바닥의 변곡점 종목들의 힘을 믿으시고 여유자금으로 좀 투자를 하셔가지고 조금 더 빠른 수익을 내시면서 기다리시다 보면 지수의 좋은 흐름은 다시 올 겁니다. 지수는 낙폭만 하진 않습니다. 반드시 낙폭한 만큼의 강력한 반등도 이루어낼 겁니다. 항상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편안한 주말 되시고 월요일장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